월 평균 백오십만 원이 넘는 고액 사교육비를 지출하는 중삼 학생의 경우 일반고를 희망하는 학생은 칠 점 이 퍼센트에 불과했지만 과학고 사십이 점 구 퍼센트, 영재학교 이십오 퍼센트, 외고 국제고 십구 점 오 퍼센트, 자사고 십오 점 칠 퍼센트로 크게 높아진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경기도가 지난해 삼 회에 걸쳐 시흥시, 남양주시, 양주시 등 열다섯 개 개발 제한 구역을 대상으로 드론 활용 단속을 한 결과 불법 의심 백오십팔 건을 탐지했다고 십오일 밝혔습니다. 성남시는 안전상의 문제로 전면 사용 제한 조치한 탄천 수내교 교량에 대한 보수 보강공사를 마치고 오는 일월 십팔일 오후 두 시 통행을 재개합니다. 이천이십사 년 수원 시민안전보험의 상해 의료비 보장 지역이 전국으로 확대됩니다. 상해사고로 사망하면 장례비를 최대 이천만 원 지원합니다. 코트라는 이달 십육일 해외 바이어 품목 데이터 정비에 기여한 공로로 해당 프로젝트 참가 열한 명에 대해 KOTRA 사장 표창을 수여합니다.